삼세판이라던 링고 어디 갔음? 하, 이래서 먹긴 하겠냐고. 아, 나 자러 가야 되는데. 왜 땅에 돈을 버리냐고요? 후. 온갖, 온갖 미신을 다 때려박아야겠어요. 이번에 명성을 키우고 하는 거야. 그럼 이왕 명이 나오는 거야. 아, 이제 미신 없는데. 아! 이번에 이십오 호를 데리고 가자. 제발 명성써. 네가 죽여라. 죽일 수 없나? 아, 제 leveling 낮지? 미안하다. 내가 죽일게. 어! 어! 잠깐만. 어, 어떡해. 미신을 하나 더 때려놔야 돼. 어떡하지? 아, 이제 어떡, 뭘, 뭘 해야 이제 되지? 아, 이제 뭘 해야지 미신이 되냐? 와, 일억이 눈앞에 있는데, 와, 뭘 해야 되지? 이제 모든 걸 다 해. 아, 신의 가호까지 쓰고, 아, 제발. 제발, 제발. 아, 미쳤다! 야! 아, 진짜야! 아! 야! 야! 진짜냐고! 일억이야! 와, 뭐야! 미신차차야! 야, 이걸, 내가 이걸 왜 했다니! 아, 미쳤다, 미쳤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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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 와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던파 너무 좋아.
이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 이 정도로 행복하길 바란 건 아니었다고.